자, 오늘부터 이제 저도 로블록스로 도시를 만들 생각입니다. 저 되게 진지합니다. 제가 사는 이 세종 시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 로블록스나 스튜디오나 뭐 블렌더 잘 모르는 완전 초짜이지만 맨 땅에 헤딩하듯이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가면서 성장하는,
그러면은 먼저 해야 될 거는 사람들, 능력자들을 좀 구해야 돼. 나중에 세종 BRT도 만들고 다 할 거거든요. 되게 여기 살면서 느꼈어. 세종시를 로블록스로 만들면은 되게 재밌겠다.
이미 여기가 되게 신기한 게 많고 재밌는 도시거든. 그래갖고 이걸 게임으로 만들어서 메타버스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지역 홍보도 되고 또 좋지 않을까.
새로운 채팅 채널을 일단 개설하도록 할게요. 약간 게시판 형식으로. 채널 이름은 로블록스 세종시 만들기 프로젝트. 로블록스 개발이나 스튜디오 관심 있는 분들을 모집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시판입니다. 와, 이거 봐봐. 벌써부터 능력자분들 막 나오잖아. 버스랑 막 이거저 뭐를 만들었나봐, 입구 같은 거를. 이 봐봐, 마라탕님 진짜 레전드라니까 이분. 이런 거 막 만드시는데, 우와, 이거 봐. 나중에 세종 버스터미널이나 AK플라자 만들 때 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주국제공항이고 국제공항, 나중에 우리 청주공항도 만들어야 되거든. 오송역이랑 그런 것도 싹 다 만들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로블록스 스튜디오도 스튜디오인데 일단은 잠시만 내 계획 먼저 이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을 삐. 저 계획도 안 하고 냅다 하려 했구나. 야, 계획 정도는 해야지. 세종시 지도 어딨냐? 자, 얼추 됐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구현할 부분이야. 일단 첫 번째, 여기가 첫마을이거든요. 세종시에도 제일 첫 번째로 지어진 동네야 여기가. 그래서 우리도 첫 번째로 여기부터 지어야지 어느 정도 이 위로도 개발하고 아래로도 개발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도 첫마을 먼저 개발을 들어갈 겁니다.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하고, 이렇게 해서 강 건너서 이 강도 어느 정도 표현을 하고, 그래서 여기서 대충 시청까지만 구현을 하는 걸로. 그러고 우리가 냅다 가상으로 고속도로를 할 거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여기 도로가 있으니까 일단 일로 해서 일로 냅다 이렇게 고속도로 이렇게 진출입을 이 위아래로 남세종 IC고 북세종 IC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재밌겠죠? 세종시 사시는 분들은 벌써 우리 동네 나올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다 하시는데, 이거 나중에 다 구현을 완벽하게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사시는 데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더 나아가서 대전이나 반석역 부분이라든가 성심당이라든가 좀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지도를 더 자세히 확대해 가지고 우리 개발할 부분을 정했잖아. 이제 더 확대된 지도입니다. 일단 확실히 구역으로서는 개발을 한다는 게 요 정도로만 예, 할 거고요. 우리는 시청을 요따가 둘 거예요. 시청, 시의회, 교육청, 세무서, 이게 다 한 곳에 여기 다 물려있거든. 행정은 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구현할 거야. 여기에 버스터미널 구현시킬 거예요. 버스터미널이랑 코스트코, 코코가 여기 또 있거든요. 여러분 세종에 코코도 있고, 여러분 처음 하시는 분들 있죠? 신기하죠? 예, 코스트코 있습니다. 우리가 버스 차고지로도 쓰거든요, 실제로도. 그래서 여기서 차고지로도 같이 할 겁니다. 여기가 이제 아파트 단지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쪽 부근은 일단 요만 여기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소방청, 정부 청사 2청사가 있네. 정부 2청사. 그리고 여기 지상, 지상 해서 이렇게 해서 다리 건너면 바로 지하로 들어가서 지하에 정거장 있는 거고, 여기서 올라가서 나가면은 예, 지상에 또 이렇게 해서 정거장을 하는 거고. 한솔동 첫마을 정거장, 버스터미널 정거장 지하. 실제로도 지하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도 지하로 만들 겁니다. 이거는 시청 시위의 정거장 우선 개발할 계획안입니다. 그래서 올리고, 이것도 다 여러분들 체크 표시 해주세요. 보시면은 다 보셔야 됩니다. 여기 참가해 주시는 분들 일단 도로나 맵 개발하실 수 있는 분들이 필요하거든요. 한번 이제 글들을 하나씩 볼까? 지원 RP샵 현직 도로 개발자. 오, 도로 개발자 맞아. 지금 도로 개발자 완전 필요해요. 현재 서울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대 이미. <gasps> 와, RP게임 제작 중이래. 도로 분야, 그래픽 분야에 능통합니다. 포토샵 사용 가능합니다. 오, 대박. 건축 및 토목 관련하여 지식이 많음. 오, 좋습니다. 오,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대. 이런 거. 허, 대박. 일단 합격. 삐. 이건 뭐 무조건 합격이. 도로 지금 당장 필요한데 무조건 합격. 이제 다음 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양식은 제대로 안 쓰긴 하셨는데 진짜 직접 다 만든 거라 하면은 안 뽑을 이유가 없는데, 그 중간에 교통 도로섬 이런 거 필요하거든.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야 되거든. 우리 BRT 노선 만들려면은 맞아, 이건 합격시켜줘야 된다고 봐요. 합격. 교통공사 오픈할 <laughs> 계획이라고? <laughs> 자기가 뭔데 오픈한대. 안녕하세요, 김한훈입니다. 아, 한훈님 잘 알지 또. 맵이 총 3, 4개야? 암태도만 있는 게 아니었어? 헐. 네, 매우 좋습니다. 합격입니다. 합격. 지원자. 이미 이분은 다른 서버 운영진이라고 하네요. 존킴님, 이분도 자동차 쪽으로 완전 할 줄 아시는 분 필요하죠. 일단 합격. 버스 디자이너입니다. 근데 이분도 dev 팀이시네? 이 친구 만들 수 있겠네. 와, 그래, 이거 세종시에 다니는 버스야. 이런 거 연결 버스 있거든요. 연결 버스랑 2층 버스, 그런 특이한 버스들 위주로 갈 거거든요 저희가. 일단 합격입니다. 아, 보령님, 이분은 그냥 10 레전드 이거 봐라, 야, 이거. <laughs> 이분 그냥 무조건 프리 패스 바로 합격입니다. 이런 상가 건물 간판도 다 직접 만든 건가요? 이렇게 고퀄리티 간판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이 필요하거든요. 와, 탕후루! <laughs> 왕천 탕후루 맞아. 이거 꼭 만들어야 돼. 야, 이거 대박인데? 오, 맞아. 진짜 이렇게만 만들어 주실 수 있다면 이분도 필요할 것 같아. 예, 합격입니다. 와, 마라탕님 또 레전드 오셨다. 레전드. 제주도 무려 제주 연동 만드신 분 참여하셨던 분인데요. 이분은 예, 진짜 레전드 오셨다. 와, 뭐야, 비행기도 하신 거야 이거? 이게 로블록스야? 삼송역. <laughs> 헐, 와, 도로 이거 곡선 쫙 잘 뻗는 거 봐. 곡선 우리 되게 많이 써야 되거든요. 도로에 이런 교통섬, 인도 곡선 되게 잘 뽑는다. 맞아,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차선도 되게 정갈하게 잘 하시고 횡단보도도 괜찮고. 와, 이거 제주 연동 있는 그거죠, SLHC. 와, 대박입니다. 아파트. 와, 노티드. 야, 빵집도 와, 대박. 노티드 케이크 보소. 이런 거 섬세한 것까지 잘 하시고요. 이분 뭐 더 볼 거 있나? <laughs> 제주국제공항 이걸로 이미 얘기 끝났지. 야, 블렌더 <laughs> 이미 나왔다. 야, 신세계백화점. 모든 개발 가능 다재다능 능력자. 다른 1000명대 이상대 RP 서버 합격 대기 중이라고? 와, 건콘 우승자 제주국제공항. 와, 그 여러분들이 아는 그 개발자입니다. 와, 합격입니다. 무조건 합격. 와, 이건 오히려 모셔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완전 이제 너무 감사합니다. 참가해주셔서. 이건 고개 숙이고 인사해야 되겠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 같이 잘 해봅시다 마라탕님. 진짜 전부터 되게 좋게 봐왔거든요. 예, 좋습니다 아주.